Setter 유광호, 센터 이선규, 레프트 고준용, 라이트 박철우, 센터 고희진, 왼쪽에 레오, 수비 전문 선수는 이강주가 나서겠습니다. 오른쪽에 김정한, 왼쪽에 최홍석, 센터 박진우, Setter 김광국, 레프트 루니, 센터 신영석, 리베로는 정민수 선수가 선발로 출장하겠습니다. 약하게 깊숙한 위치, jump Toss 속공으로 잘라냅니다. 이선규 선수가 올 시즌 205번의 속공 시도에서 134번의 성공, 60%가 넘습니다. 속공으로 응수, 수비가 잘 됐습니다. 높게 뽑아냅니다. 중앙에서 후위 강타! 레오의 공격 초반부터 불을 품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1라운드부터 2라운드까지는 50%를 기록했습니다만 그 이후부터 더 좋아졌단 말이죠.
네네, 아무래도 그렇죠.
점유율도 더 높아졌어요. 박철우 오른쪽에서 뜹니다. 대각 공격.
네네.
아, 초반부터 너무 좋은데요. 오늘 경기 초반부터 공격과 수비에서 좋은 모습이 나옵니다. 중앙 속공. 다시 자기 진영입니다. 중앙으로 연결. 가로막기를 시도해봤습니다만 블록아웃.
네.
두 자릿수 득점 15점을 올렸습니다. 곧바로 받칩니다. 찍어 눌렀습니다. jump Toss. 최홍석 자세 잡고 때립니다.
네네, 그렇죠. 지금은 이제 정확히 나쁜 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높게 뛰었습니다. 최홍석 오픈 찬스 가로막기 득점입니다.
네, 걸렸어요.
자, 우리카드 오픈으로 뛰었을 때 여지없이 가로막히고 있어요. 이번에 이선규가 뜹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잘 극복해냈군요. 낮은 서브입니다. 중앙에서 뜹니다. 후위 공격 성공했습니다.
네. 참 블로킹 하기가 참 어떻게 보면 싫을 정도로 뭐 어떻게 떠도 <laughs> 위로 때리니까
예. 18대 11, 7점 차. 다시 강하게. 다이렉트 킬 못 맞고 떨어집니다.
네, 할 수 있는 거죠.
예. 중앙 쪽 받칩니다. 짧게 중앙 속공.
네. 오늘 뭐
신영석이 활로를 뚫어줬어요. 무회전 서브입니다. 빗맞았습니다. 박철우 뜁니다. 유광우의 3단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카드 중앙 속공이었습니다.
네.
연속 득점 신영석.
그렇죠. 지금처럼 빠르게 공격을 해주면은 충분히 더 좋은 공격이 나올 수가 있죠.
예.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죠.
대각선 찔러 넣었습니다. 서브 에이스가 나옵니다. 세트포인트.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겠죠. 네.
루니의 강서브. jump Toss 중앙 속공 살리지 못합니다.
네.
자, 다양한 패턴의 공격이 나오면서 결국 우리카드의 추격을 삼성화재가 따돌렸습니다.
시합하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1세트 범실도 2개와 6개, 삼성화재가 4개를 덜했습니다. 최홍석의 서브, 레오를 타겟으로 했습니다. 주고받는 플레이, 대각 공격.
네.
자, Recieve 선택을 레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득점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힘을 뺍니다. 김강국 오른쪽 후위 공격 미리 바운드가 됐습니다.
네.
최홍석 72%.
자, 그렇죠.
계속되는 루니의 서브, Recieve 불안했습니다.
네네.
다시 주고받는 플레이. 레오 밀어넣기, 수비수 있습니다. 언더바운드. 네트와의 거리가 있었는데 이걸 성공합니다.
네, 루니 선수가 뭐 크게 활약은 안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이런 어떤 전술적인 것을 잘 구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예, 다시 레오 쪽. 이번에도 주고받는 플레이네요. Spike 가로막기!
그렇죠.
3인 블로킹 득점. 이번에도 레오를 틀어막았습니다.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강주가 가로막습니다. jump Toss 성공 막혔습니다.
걸렸어요. 네.
다시 한번 블로킹 득점.
넣기가 어려운 상황에서는 예, 저렇게 그렇죠.
아, 지금도 넣기가 어려웠어요.
리베로한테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른쪽 후위 공격 이번에 통했습니다. 10 석점 차.
자,
아슬아슬 건너갑니다. 짧은 Recieve 다시 루니. 어택 커버됩니다. 김강국 오른쪽을 선택. 후위 강타 가로막기. 완벽하게 틀어막습니다.
네,
툭 떨어졌습니다. 서브에이스가 들어갑니다. 15대 15 동점 포인트.
부담이 있는 선수들은 받기가 좀 어렵습니다.
안준찬이 들어갔습니다. 잘라놓고 오른쪽에서 가로막기.
네.
이번에도 직선을 틀어막았습니다. 2세트 초반과 마찬가지로 레오가 중요한 순간 블로킹 득점을 올렸습니다. 2세트 현재 점수는 16대 15입니다. 기선제압을 하고 들어가는 거죠.
네, 그렇죠.
불안한 Recieve 이어집니다. 루니의 2단 높게 뛰었습니다. 삼성화재 찬스볼 백토스 오른쪽 빗맞은 볼을 걷어올립니다. 자세 잡고 뜹니다. 대각 공격 안쪽에 떨어졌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네네.
비디오 판독으로는 불분명했기 때문에 주심의 판정으로 포인트가 정해졌습니다.
네.
18대 17. 중앙 후위 공격. 아, 눈 깜짝할 사이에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19대 17. 김강국 오른쪽 직선 공격 잘 틀어막았어요. 다시 레오가 뜹니다. 블록아웃 득점.
김정환 선수가 정말 잘 공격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강주 선수가 수비를 너무 잘 받아 올렸습니다.
예. 자, 그리고 토스와 Spike까지 3박자가 완벽하게 맞아 떨어졌습니다.
네.
24대 20 넉점차 삼성화재 세트포인트. 네트 건드리면서 넘어갔습니다. 쫓아갑니다. 김정환 쳐내기 시도.
네. 자, 애매해요, 지금 상황에서.
아, 손의 흔들림이 결국 삼성화재 포인트로 인정이 됐습니다.
보이지가 않죠. 네.
결국 해결사가 있고 없고의 차이로 2세트도 결정이 났습니다.
최홍석의 서브 막혔습니다.
네. 또는 직선 쪽으로 들어갔거든요.
예, 아슬아슬 건너갑니다. 싱글 핸드 Toss, 연타 처리. 김강국 뒷걸음질, 중앙으로 밀어넣기.
때려야죠.
몸을 날려서 받습니다. 최홍석 밀어넣기. 어택 커버됐습니다. 이번엔 힘을 실어 때렸습니다.
네.
공격 득점.
잘 때렸어요. 잘 때렸어요.
9대6 석점차. 직선으로 밀어넣습니다. 속공 중앙에 잘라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김시훈.
아, 김시훈 선수. 자, 김시훈 선수처럼 이렇게 가볍게 빨리 때려주는 속공이 가장 좋은 속공이에요.
예, 김시훈의 서브. 유광호 슬쩍 봅니다. 레오 중앙에서 뜹니다.
네, 들어왔어요.
직선 마무리.
네.
레오의 Spike 서브. 낮게 갑니다. 최홍석 오른손에 스쳐 지나갑니다.
네.
현재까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홍석의 서브. 마지막에 힘을 살짝 뺐습니다. 오른쪽 박철우 안 대각으로 떨어집니다.
네.
10점과 9점 10점이었는데 오늘 경기 컨디션 좋습니다. 중앙 속공 틀어막습니다.
아, 네. 자,
기가 막힌 타이밍이 나왔습니다.
네, 김시훈 선수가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이제 포인트를 내다 보니까, 아, 고희진 선수가 아주 노리고 있었어요.
예, 21대 19 2점 차. 레오의 서브 들어갔습니다.
네, 나왔어요.
들어갑니다.
네.
프로배구 외국인 선수로는 최초로 통산 100개 서브 성공.
네네.
오늘 경기에서 달성됩니다.
네.
날카로운 서브. 석여놓고 최홍석!
아, 네, 이강주 선수.
기가 막힌 Dig가 나왔습니다. 레오가 뜹니다. 대각 공격!
네!
레오가 포효합니다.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높은 포물선. 짧게 갑니다.
아니네. 아, 행운.
빗맞았지만 성공합니다.
네, 행운의 포인트예요.
자, 여전히 행운의 여신이 우리 카드에 손을 잡고 있습니다.
네,
어렵게 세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높게 받칩니다. 레오 밀어넣기.
아, 됐어요.
공격할 수 있습니다.
됐어요.
김강국의 Toss. 루니가 뜹니다.
그렇죠.
쳐내기 시도 성공합니다.
네. 아, 결국은 한 세트를 뽑아내는 우리 카드입니다. 결국 이제 레오 선수가 얼마만큼 빨리 이제 회복을 하느냐에 또 달려 있겠습니다.
예, 레오 현재까지 34득점. 속공 가로막기 살리지 못합니다.
선수들이 몸이 무겁단 말이에요.
4세트. 이강주부터 공격 출발. 레오가 뜹니다. 3명의 블로커도 뚫어냅니다.
네네.
일단 우리 카드 2점 차까지는 추격했습니다. 중앙 속공. 김정환 강타 들어갑니다.
그렇죠. 아, 왜 수비로 빠졌을까요? 블로킹을 했어야 됩니다.
했습니다만 중요한 순간에 또 범실이 나왔습니다.
네네.
유광호의 Toss 받칩니다.
아, 잡혔어요.
레오 3인 블로커 어택 커버 됐습니다.
자, 줄 데가 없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고준영이 떴습니다.
네.
네트만 출렁입니다.
포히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지금 느린 화면만 봤을 때는 네트 상단만 건드리면서 넘기질 못했습니다.
네네.
비디오 판독 결과 블로커 터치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맞았는지.
네, 브로커 타치아웃으로 판독이 됐네요.
블로커 터치아웃이 나왔네요.
네네.
지금 강만수 감독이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자, 결국은 이제 합의.
아, 그대로 속개가 되네요.
네.
한 점 차. 이제 우리카드 들어갔어요.
어허, 네.
Service ace. 동점 포인트가 나옵니다.
아, 굉장히 소중한 포인트인데 사실 서브가 그렇게 강하진 않았단 말이에요.
네. 낮고 빠른 서브 속공. 아, 이걸 틀어막네요.
아, 고준 선수 수비 좋아요.
고준영의 좋은 수비.
자, 위로 올라타겠죠?
중앙으로 레오의 강타 터치아웃.
네. 어떤 상황을 알고 있습니다.
다시 받칩니다. 블로킹 타이밍 괜찮았습니다만 사이드라인 아웃.
네. 자, 이제는 김광국 Setter가 속공을 이제는 이용할 타임이에요.
예.
조심해야 됩니다.
레오 이번엔 약하게 언더토스
네.
Spike 들어갑니다.
아, 김정환 선수 봐요. 주먹으로 때리는 것 같은.
박철우의 서브 떨어졌습니다.
아,
엔드라인에 물렸습니다. 더 높게 띄웁니다.
네.
박철우 계속되는 서브 빗맞습니다.
네.
연속 Service ace.
아, 박철우가 또 살리네요.
레오부터 유광호 중앙에서 떴습니다. 가로막기 득점.
자, 지금처럼 김정환 선수가 서브는 강하게 넣진 않았지만,
아, 손을 들어봤습니다.
아, 잡았어요!
박철우 연속 가로막기. 21대 21 동점 포인트가 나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불안해집니다.
원포인트 서버 김강령 정중앙 쪽 김강국이 뛰었습니다. 왼쪽에 로니 쳐내기 시도 막았습니다.
아, 수비 좋아요.
레오의 Spike 블로커 득점.
네, 결국은 레오 선수가 해주는군요.
다시 달아납니다. 좋았고 마무리는 레오.
네.
로니 무게중심 뒤로 기울었어요.
아, 수비를 하네요. 하나 더 줘야 되죠.
2단 Feinting. 미리 바운드가 됐다는 판정.
네네.
자, 순식간에 허를 찌르는 2단 페이스 Feinting. 가까운 거리에서 집어넣습니다. 안정적으로 토스합니다. 중앙으로 잘라 들어갑니다.
네. 역시 레오 선수예요.
코트 안으로 떨어집니다.
네네.
14대 23 삼성화재 매치 포인트. Recieve 조금 짧습니다. 레오가 날아올랐습니다.
네. 받았어요!
2단까지 루니가 쫓아갑니다.
자, 짧게, 짧게, 짧게 준다는 거죠?
아슬아슬 건너갔습니다. 이번엔 어디로? 다시 레오 쪽! 이번엔 살리지 못합니다.
그렇지요. 네.
의심의 여지 없이 오늘 경기 해결사는 레오였습니다.
네네.
결국 세트스코어 3대1 삼성화재가 승리를 거두면서 귀중한 승점 석점을 챙겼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